룽지 어딨나? 여기 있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룽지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거기 있으니까 못 찾겠잖아. 맘마 먹자, 알았지? 아야야야야. 응. 보자. 밥 먹을 거야. 좀만 기다려. 여기 오세요. 여기 오세요. 여기 오세요. 밥 먹고 싶어서 난리가 나버렸어 벌써. 어이 잘한다. 어이 잘한다. 어이 잘한다. 응, 괜찮아. 뭐가 안 나와? 뭐가 낀 거 같아? 우리 룽지는 지금 요 분유랑 베이비캣 습식인가요? 요거랑 지금 반반 정도 먹이고 있거든요. 반 스쿱만 넣고 나머지는 습식을 넣는데 문제는 습식이 잘 안 으깨지잖아요, 물에. 그래가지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. 만약에 잘 안 으깨면은 나오다가 계속 걸려가지고 결국에는 못 먹고 계속 씹기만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알게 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 원래 이제 먹을 만큼 푸잖아요. 푼 다음에 아니야! 못 먹어! 아니야! 먹지 마! 못 먹어! 안 돼! 먹는 거 아니야. Oh my God! 안 먹었지, 룽지? 룽지 이리 와. 룽지 이리 와. Oh my God! 아, 안 돼. 너무 지질. 어? 너무 지질. 아, 저건 또 어디서 나타나냐. 미치겠네. 무튼 그래서 습식이랑 분유를 이렇게 넣잖아요? 그럼 여기서 해야 되는 방법이 습식을 이렇게 여기 컵 벽에 바른다라고 생각하시고 거의 이렇게 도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최대한 펴주고 이걸로 두 스쿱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되잖아요. 이제 이 옆에 있는 걸 다 씻어준다 생각하고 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묵직해 보이는 거 큰 거는 계속 벽에다가 이렇게 문질러 주셔야 애기가 먹을 때 이런 덩어리가 분유 앞쪽을 안 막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믹서기에 가는 게 아닐까 싶은데 <laughs> 이렇게 미숫가루처럼 색깔이 만들어지면 되고요. 들어갈 때 최대한 건더기가 많이 없는 게 보여야 돼요. 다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걸려서 거의 못 먹은 것 같거든요. 잠깐 보자. 헉! 룽지 응가 해냈네? 거긴 어때? 거기는 뭐 묻혔어 혹시? 엄마는 감격이잖아. 세상에. 우리 룽지. 어이구, 어이구, 잘했다. 룽지 잘했는데 엉꼬는 닦자 한 번만. 어휴 착해, 어휴 착해, 어휴 착해, 어휴 착해. 너무 잘했어요 우리 룽지. 룽지 너무 수고했어. 세상에 덮기까지 했어. 어이구 귀여워. 너무 착해, 너무 착해. 우리 룽지 혼자 응가도 할 수 있어요 이제. 어휴 대단해, 어휴 대단해. 저기 한번 가볼까? 응? 괜찮아, 괜찮아. 룽지가 좋아하는 칠자못 도착. 거기가 제일 좋아? 오, 그르렁거리고 난리가 났어. <laughs> 맛있어?
아니, 엄마는 고양이를 무서워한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아마 큰 고양이를 많이 봐서 무서워하는 걸 거라서 아기 고양이를 보면 괜찮을 수 있어.
네 엄마도 계속 만졌잖아.
맞아. 맞아, 맞아. 너희 어머니도 무서워하셨잖아, 고양이. 막 못 만지고.
맞아.
근데 우리 엄마도 왠지 그럴 것 같아서 빨리 아기 때 보여줘야겠어. 고양이에게 푹 빠지도록. 아니, 생각해보니까 룽지 할머니네, 엄마가?
그치? 진짜 작다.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작다. 뭐 하냐고 얘 여기서 <laughs> 지금.
두리번 두리번.
아이고, 그랬어. 아이고, 네가 살라고 참 애쓴다. 나 이제
무섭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무서워. 지금도 무섭고.
근데 그렇게 가까이 계신다고요?
무서우니까.
<laughs> 어머 어머 어머.
이 사람 진짜 안 무서워할 거야.